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대학은 이번 학기인 2023학년도 2학기부터 전세버스에서 금정구 3번 마을버스로 변경되었습니다. 지난 9월 1일 포인트 총학생회의 셔틀버스 관련 입장문에 따르면 기존 우리 대학의 셔틀버스는 정차 후 출발, 욕설 등의 학생을 배려하지 않은 문제가 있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 대체업체를 찾는 등의 노력을 하였지만 코로나가 완화되며 전국적인 버스 대란으로 대체 교통편을 구할 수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2023년 7월 14일 경남고속 뉴 부산관광업체에서 우리 대학에게 일방적인 계약 해지를 요구하였고 그 결과 학우들은 전세버스 대신 마을 3번 셔틀버스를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2학기 개학으로부터 3개월 후인 현재 저희 BFBS 부산외대 방송국은 달라진 셔틀버스에 대한 학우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자 만족도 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총 291명의 학우 여러분이 참여해주셨으며 1학년 27.5%, 2학년 26.8%, 3학년 24.7%, 4학년 20.6%의 비율로 응답하였습니다. 마을 3번 셔틀버스를 이용한 소감으로 대체로 만족한다가 27.8%로 가장 높았으며 조금 불만족하다는 의견이 24.1%로 뒤를 이었습니다. 응답 결과 학우분들이 마냥 변경된 셔틀버스에 만족하지만은 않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주 만족한다와 대체로 만족한다를 선택한 학우들은 셔틀 배차 시간이 많아서 30.6%, 기사님이 친절해서 7.2% 등 대체적으로 셔틀 배차 시간이 많았다는 점에 만족했습니다. 다음으로 조금 불만족하다와 아주 불만족하다를 선택한 학우들은 입석 시 위험성이 존재한다 26.8%, 수용 가능한 인원이 적어 불만스럽다 14.4%로 입석 시 위험성 때문에 셔틀버스에 불만을 표했습니다. 셔틀 승하차 시 교통카드를 찍지 않는 이유로는 단순 귀찮음 11.3%, 뒷사람 눈치가 보여 빨리 하차하기 때문 9.6%로 학우들은 승하차 시 교통카드를 찍는 행위에 귀찮다는 의견을 표출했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진행했던 주관식 문항의 결과는 기존에 이용하던 전세 셔틀버스 크기에 비해 마을버스가 상대적으로 작기 때문에 인원 수용의 문제와 입석 문제 등의 불편사항 개선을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본교 총무 측은 학우들에게 셔틀버스 승하차 시 교통카드를 적극적으로 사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는 우리 대학 캠퍼스에서 마을 3번 셔틀버스를 지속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학생들의 대중교통 수요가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추가로 301번 시내버스는 12월 중 더 이상 본교 캠퍼스를 경유하지 않는다고 하여 학우분들의 불편함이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당선된 2024학년도 퍼펙트 총학생회는 교내 순환버스 상향적 개선 공약을 내세우기도 하였습니다.
현재 운행되고 있는 마을버스를 좀 큰 버스로 교체하는 것과 버스의 배차 간격을 현 제도보다 학우분들이 많이 타는 시간 내에 더 짧게 구성하여 운행하도록 할 것입니다.
제가 생각한 초안으로는 마을버스는 현재 그대로 운행을 하되 셔틀버스를 예전과 같은 대수가 아닌 어느 정도의 대수만 조금 추가하는 형식으로 학우분들의 편의를 위해 증진하는 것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학우들이 보다 안전하고 편하게 셔틀버스를 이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상 BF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아나운서 최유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감사합니다.